네, 저는 11시에 퇴근을 하고 지금 에어비앤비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또 이번에는 1박이라서 숙소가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돼 있습니다. 어저께 매트리스를 요청하셔서 이렇게 매트리스를 준비해 드렸고요. 숙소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것 같습니다. 이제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환기를 하고 창문을 열고 일단 환기를 합니다. 어제 게스트분들은 4분이셨는데 침대가 2개라서 침대에서 주무시면 되는데 매트리스를 요청하시더라고요. 원래 5인이면은 이렇게 추가 매트리스 깔아드리는데 그냥 해드렸습니다. 매트리스 집에 놓고 매트리스를 세운 다음에 집을 세운 다음에 거꾸로 뒤집어 씌우고, 자, 매트리스를 넣고 왔고요. 그냥 호텔에서 그냥 청소의 연장선상입니다. 맨날 하는 게 여기는 좀 더 베팅이 조금 더 편해서 조금 더 편하죠. 아무래도 이 시트가 밴딩으로 돼 있고 이것도 다 커버리도 밴딩으로 돼 있어서 좀 편합니다. 호텔의 청소보다는 조금 더 편해요. 돌돌이가 어디 갔지? 빨래할 때 머리카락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 시트를 벗기기 전에 돌돌이를 한번 해주고 머리카락을 없애고, 여기 빨래들은 제가 집에서 다 세탁과 건조를 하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다 제거하고 이불 시트 안에 베개 커버나 매트리스 커버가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 지퍼를 잠그고 바로 세탁할 수 있게 집에 가져갑니다. 여성분만 4분이라서 머리카락 제거를 잘 해줘야 됩니다. 머리카락이 많아서 항상 틈만 나면 저는 돌돌이를 계속 돌리는 편입니다. 드라이기로 정리를 해주고 머리카락 제거를 정말 잘해야 됩니다. 머리카락이 하나라도 있으면은 불쾌하기 때문에 정말 저는 머리카락 한 톨도 없이, 제 모토가 머리카락 한 톨도 없이 라고 정할 정도로 머리카락 하나도 없어질 때까지 돌돌이는 돌리는 편이에요. 매트리스 커버를 벗기겠습니다. 짠! 제가 가져온 침구류들 이 방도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짜잔! 돌돌이와 쓰레기 봉투 되게 깨끗하게 쓰고 가셨네요. 침구류 정리도 하시고 이렇게 대략 정리를 해주고, 향이 굉장히 좋네요. 이건 뭐죠? 향수 테스트 하는 그런 것 같은데 종이마다 좋은 향이 나네요. 향이 다 달랐어요. 이불 커버를 벗기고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지퍼를 벗기고, 어제도 더블을 4개 했는데 청소 뭐 4개 한 거죠. 청소를 4개 했는데 그냥 여기 이제 더블 2개 더 한다 보면 됩니다. 침대가 2개니까 어제 일의 연장선상이라고 보면 되고, 뭐 익숙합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살다가 서울 올라왔는데, 서울 올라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에어비앤비 청소였습니다. 에어비앤비 청소를 한 6개월 정도 하고, 제가 숙박업 관련해서 관심이 있어서 계속 그런 쪽으로 찾아서 일을 해보고 관심을 갖고 하게 됐습니다. 숙박업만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에서도 좀 일을 했고요. 이게 고무줄 밴딩이라서 어저께 이제 호텔에서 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죠. 매트리스가 이렇게 다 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끼우기만 하면 돼서 여기는 훨씬 편합니다. 아래쪽을 먼저 맞춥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좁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올라가서 모양을 맞춰주고, 원래 퀸 사이즈 침대인데 계속 건조기를 돌리다 보니까 매트리스 커버도 퀸 사이즈인데 조금 줄어서 많이 줄어요. 그래서 크기가 맞아서 다음번에는 킹 사이즈 매트리스 커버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건조기로 계속 돌리니까 크기가 많이 줄어요. 틈만 나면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방에 이제 방향제가 거의 다 써가네요. 다음번에 메모해놨다가 방향제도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트를 씌워 볼게요. 시트를 씌우겠습니다. 지퍼를 열고, 아무래도 오늘 비가 계속 올 것 같아서 저녁에는 대리를 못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불 끝을 잡고, 그 다음에 베개 커버. 여기는 침대 쪽에 머리맡에 저걸 뭐라 하더라, 템바보드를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템바보드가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여기는 베개를 눕혀놓습니다. 네, 저렇게 하면은 베개를 눕히면은 잘 보이죠? 보이는 게 낫기 때문에 나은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이 외국인이 고객이다 보니까 베개는 하나는 높은 거, 하나는 낮은 거, 그렇게 해서 저 높이가 다른 걸로 그냥 하고 있어요. 베개 높은 걸 선호하기 때문에 하나는 딱 봐도 하나는 낮은 것 같죠? 어떤가요? 짜잔. 네, 이렇게 한 방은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그럼 이쪽 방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매트리스가 좀 <coughs> 먼지가 많은가, 이 방에 매트리스가 마음에 안 들어서 매트리스를 하나 당근을 하든가 좀 바꾸고 싶네요.
매트리스 나누면 원체 많아서 돈 주고 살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커버류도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바꿔줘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이염이 있는 것도 좀 있고 해서 조금만 더 쓰다가 바꿔야 될 타임이 좀 오는 것 같기도 하네요. 마지막 베개 커버만 씌우면 침구류 쪽은 끝났고 화장실 청소, 거실 청소, 주방 그렇게 청소를 하면 됩니다. 매트리스를 안 붙였네. 매트리스 붙여주고 베개를 이렇게 균형을 잡아주고 세워줍니다. 뚱뚱한 베개를 그래도 바깥쪽으로 해야 처음 들어올 때 각이 잘 살아있으면 더 이뻐 보일 수 있습니다. 장판이 너무 많이 찢겨서 너무 쉬워요. 이렇게 시트는 빨래방에 놓고 빨래방에 넣습니다. 오늘은 체크인할 게스트가 2명 3박 환기를 좀 해주고 쓰레기도 정리를 해주고 분리수거는 밖으로, 수건은 8장을 준비해 주겠습니다. 접고 돌돌돌돌. 짠. 요즘에 감기 걸리신 분이 많나요? 먼지가 많은 건지 어저께도 약간 쌀쌀함을 느꼈었는데 목감기가 올 거는 아니겠지? 감기를 조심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게스트분이 두 분이셔서 두 개를 세팅을 하겠습니다. 커피 캡슐을 채웁니다. 이거는 제가 사놨었어요. 화장실에 물기 제거하는데 실리콘 이게 다 떨어져서 실리콘이 묻어나와서 교체를 하려고 요 크고 넓은 걸로 사놨습니다. 참, 그리고 계속 문이 안 닫힌다고 연락이 오는데 세게 해야지 닫히는구나. 뭐가 문제일까? 왜 세게 닫아야지 닫히는 걸까? 뭐가 좀 뻑뻑합니다. 모르겠습니다. 분리수거 봉지도 갈아주고요. 네, 분리수거 봉지도 갈아줬습니다. 커피포트 받침, 커피도 흘러 있어서 씻어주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는 가장 작은 걸로 씌웁니다. 여행객들은 음식은 거의 다 잘 안 하셔서 물기 제거. 고객님이 청소를 한번 해놓으셨지만 깨끗해야 돼요. 짠! 물기 제거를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잊어먹는 줄 알았네요. 떨어져 있어서. 지금 시간은 1시 45분입니다. 2시가 거의 다 돼가서 슬슬 마무리를 이제 해야 돼요. 싱크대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닫아주고 높이가 정리를 다 했고요. 오늘 body wash 잘 사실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까지 차 있어서 body wash를 채우겠습니다. Body wash를 다 채웠고요. 씻어서 세팅하겠습니다. 화장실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화장실 청소도 거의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거울도 닦아주고요. 휴지 걸이 스탱도 닦아줍니다. 휴지도 접어주고. 자, 이제 사온 거 물기 제거 한번 써봐야겠죠? 잘 되는지. 썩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번 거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네요. 훨씬 낫습니다. 또 이게 길이를 이렇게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이제 허리를 굽히지 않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건조기 틀어놓고 창문 열어놓으면은, 건조기가 아니고 제습기 틀어놓고 하면 금방 마르긴 하는데 그래도 좋네요. 물기가 잘 빠집니다. 네, 스탠도 반딱반딱하게 닦아줍니다. 컨디셔너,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화장실 청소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2시입니다. 체크인 시간 1시간까지 남았네요. 이제 바닥 청소를 해야겠습니다.
청소기를 돌리고 돌돌이도 계속하고 그 다음에 물걸레 포, 정전기 포 그렇게 해도 머리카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바닥 청소를 정말 꼼꼼하게 하는 편입니다. 제가 머리카락 있는 걸 너무 싫어해서 뭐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제 돌돌이랑 물걸레 포, 정전기 포, 돌돌이를 전체적으로. 게스트분들은 머리카락 하나도 용납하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내가 숙박업소나 뭐 이용하고 하더라도 머리카락을 보면은 조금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정말 병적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이 부분에서는 병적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하지만 몇 가닥씩 아직은 묻어 나옵니다. 이 방은 어차피 침대만 있고 발 딛는 부분이 바닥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이제 마무리 단계라서 그 누구도 안 왔던 것처럼, 그 누구도 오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게스트분들이 충전기가 있냐고 물어봤었어요. 이렇게 세팅을 끝냈습니다. 이 방 세팅, 네, 이렇게 하고 불도 이렇게 껐다 키면은 밝은 거, 분위기 있는 거, 이렇게 계속 불 켜고 밝은 거, 노란 불 이렇게 바뀝니다. 껐다 켜고 하면. 이번에 산 청소포가 조금 얇아서 두 장씩 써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곳 넓은 쪽은 손, 이거보다 깨끗한 건 없거든요. 사실 이렇게 손으로 직접 닦는 것보다 깨끗한 거는 없습니다. 침대에 누우면은 제가 누워보니까 침대 옆에 협탁이랑 옆에 머리카락들 이런 데가 눈에 되게 잘 들어오거든요. 비가 오고 하니까 창문 닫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신발을 벗고 다닙니다. 그래야지 돌멩이 같은 것들은 청소기에도 안 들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잘 안 느껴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저는 이렇게 다니면은 이제 뭐가 있던가 그런 것들이 제 발바닥에 느낌이 딱 오죠. 이렇게. 그리고 숙여서 닦아보면 위에서는 안 보였었던 게 더 잘 보이기도 하고요. 거실 쪽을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35분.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죠. 아까부터 계속 마무리 마무리 했는데 좀 그렇게 됐네요. 3시부터는 게스트분들의 시간이니까 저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테이블 밑을 좀 잘 봐야 됩니다. 여기서 시간을 보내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서 뭐 시켜 먹고 음식 먹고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어.
카페트도 돌려주고요. 돌돌이는 이제 그만 놓아주겠습니다. 돌돌이는 이제 그만 놓아주고 이것도 빨아야겠어요. 아, 저번 게스트가 너무 더럽혀놔서.
이 문이 망가졌네요. 문을 작업을 해야 되겠네요.
지금 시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가져다 놓으면서 공구를 한번 들고 와 봐야겠습니다.
가는 거예요?
아, 이제 거의 다 1월달에 2월달에 저 예약이 너무 없어서 적자여가지고 뭐
그래요? 왜 그래요? 안 와요?
손님 없어서 제 돈으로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1월달 2월달에 손님 없네요.
왜? 아, 잡아요, 빨리 빨리.
예. 저거 뭐 하실 거는 하셔도 됩니다.
돈을 벌어야지. 예.
거의 다 비어가지고 1월 2월이 1월 2월 지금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적자 나면 안 되죠.
<laughs> 네, 네, 사장님 들어가십시오.
보세요, 나도 가야 돼.
아, 사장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려서 안 되겠습니다. 네, 청소를 끝나고 나왔습니다.